차에 치여가지고.
볼게요. 맞아. 자, 144쪽의 세 번째 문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운동.
다시 읽어요?
우리 입안은 다 끝냈었니?
아니요?
그러니까. 자, 운동장에서도
이거 일부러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야지.
읽어놓아. 나랑 수업해야지. 민기야.
응. 저희 첫 번째 문단부터 해야 되지 않아요?
운동장에서 첫 번째 문장이 중요한 게 없어서 1권 봤으니까. 자, 운동장에서도 문기는 풀이 없다. 왜 풀이 죽어 있어? 왜? 연우야, 왜 죽어 있지? 문기가 풀 죽어 있는 이유는
몇 번째 줄이에요?
그거 수만이가 아니라 그거
뭘 달라 그러지?
돈.
그렇지. 돈 달라 그래서 무슨 짓을 저질러 문기가.
수완이요?
승부.
숙모의 돈을 옳지 훔쳐버려서.
수완이?
그러니까
에이.
뭐예요? 사실은 그 돈을 훔치기 전까지는 뭐였어요, 여러분? 더 착하게 살리라 다짐을 했는데 이제는 떳떳하게 살리라 다짐했는데 바로 완전히 더 큰 범죄를 절도 아니네. 그죠?
수완이 빵치고 이제 치는
그러니까 자, 보세요. 풀이 죽어버린 거죠. 사람 없는 교실 뒤 버드나무 옆 그런 데만 찾아다니며 고개를 숙이고 깊은 생각에 자, 빠지니 잠기거나 팔짱을 찌르고 왔다 갔다 하기도 한다. 그러다 누가 등을 치면 소스라쳐 깜짝깜짝 놀란다. 자, 이거 세 줄 왼쪽에 묶으셔서요. 쓰세요. 자, 이게 뭡니까? 문기가 더 큰 죄를 저질렀기 때문.
몇 쪽이에요? 144쪽이요.
문기가 더 큰 죄를 저질렀기 때문. 잠깐만. 언제나 다름없이 하늘은 맑고 푸르건만 문기는 어쩐지 그 하늘조차 쳐다보기가 두려워졌다. 자기는 감히 떳떳한 얼굴로 그 하늘을 쳐다볼 만한 사람이 못 된다 싶었다. 자, 하늘에 동그라미 하시고 쓰셔야겠죠. 왜 그렇습니까? 하늘이 벌을 내리잖아요. 그렇게 보이죠, 지금. 자, 천둥 같은 벌을 내린다고 보는 거죠. 자, 쓰세요. 하늘 동그라미 하고 벌을 내리는 존재. 그러니까 자기가 하늘에서 내리는 큰 벌을 천벌을 받을 것 같은 거야. 천벌이라는 말 아시잖아요. 옆에 천벌 적어놓고. 자, 언제나 다름없이 여러 아이들은 넓은 운동장에서 마음대로 뛰고 마음대로 짓거리고 마음대로 즐기건만. 자, 이제 밑줄 그으세요. 문기 한 사람만은 어둠과 같이 컴컴하고 무거운 마음에 잠겨 고개를 들지 못한다. 밑줄 쫙 긋고 어둠에 동그라미 하시고 어둠의 특징은 뭐야? 하늘에서 벗어나 있지. 하늘의 시야가 닿지 않는 곳이잖아. 그래서 쓰세요. 하늘의 시야가 닿지 않는 곳.
하늘의 시야가 닿지 않는 곳에 있으니 어떻습니까? 굉장히 굉장히 마음이 그만큼 양심의 가책을 느끼니까 그늘만 찾아다니는 거죠. 무엇보다도 문기는 전날처럼 맑은 하늘 아래서 아무 거리낌 없이 즐길 수 있는 마음이 갖고 싶다. 자, 이 문장 밑줄 그으시죠. 문기는 전날처럼 맑은 하늘 아래서 아무 거리낌 없이 즐길 수 있는 마음이 갖고 싶다. 밑줄 긋고 쓰세요. 죄를 털어버리고 싶음. 그쵸? 고해성사 아시죠? 신부님 앞에 가서 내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 제가 사실 이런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러고 죄를 고백하고 어때요? 위로와 그 다음에 뭐예요?
보석을 받죠.
이해를 받아내는 거. 그게 고해성사잖아요. 그게 그러고 거기 모티프에서 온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떳떳이 하늘을 쳐다볼 수 있는, 떳떳이 남을 대할 수 있는 마음이 갖고 싶었다. 지금은 왜 이런 마음 못 가져요? 저지른 죄가 있어서죠. 자, 오후에 저물녘이다. 문기는 책보, 이때는 책보가 책가방이죠. 예, 흔들흔들 고개 숙이고 담임 선생님 집 앞을 왔다가는 무춤하고 주춤이에요. 무가 아니라 주예요. 주춤하고 섰다가 그대로 지나가고 그대로 지나가고 한다. 세 번째는 그 집 문 안을 들어서서 선생님을 찾았다. 자, 선생님 동그라미 두 번 겹치시고 자, 아까 이야기했던 그 고해성사의 느낌 오시죠? 신부님 대신 선생님이겠다. 그치? 자, 선생님은 문기를 안방으로 맞아들였다. 학교에서 볼 때 엄하고 딱딱하던 선생님은 의외로 부드러이 웃는 낯으로 문기를 대한다. 문기는 선생님 앞에 엎드려 모든 것을 자백할 결심이었다. 자백 동그라미 하시고 고해성사 맞네. 그치? 그러려고 갔어. 그런데 세모로 누르시고 선생님의 부드러운 태도에 도리어 문기는 말문이 열리지 않았다. 다음은 건넌방에서 어린애가 울어 못했다. 다음은 사모님이 들락날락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손님이었다. 자, 선생님한테 고해성사를 하려고 하니까 어때? 계속 방해가, 그치? 방해가 되니까. 자기의 죄를 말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그 신부님한테 죄를 고할 때도 서로 그 칸막이 방에 들어가서 하잖아요. 아무한테도 방해 안 받고.
그렇죠.
근데 지금 여기는 안 되는 거야. 그러면 결국에 뭐야? 선생님께 고해성사 성공했어? 실패했어? 옳지, 실패했어. 그래서 자, 먼저보다 갑절 무겁고 컴컴한 마음이었다. 밑줄 쫙 긋고 왜 쓰세요? 고해성사에 실패해서.
도저히 문기의 약한 어깨로는 지탱하지 못할 무거운 눌림이다. 걸음은 집을 향해 가는 것이지만 반대로 마음은 멀어진다. 장차 집에 가서 대할 숙모가 두려웠고 삼촌이 두려웠고 더욱이 점순이가 두려웠다. 자, 점순이의 동그라미 하시고 숙모가 두려운 건 왜? 왜니? 옳지, 숙모 돈을 훔쳤으니까. 삼촌이 두려운 건 왜야? 거짓말했잖아. 점순이가 두려운 건 왜야?
더 죄 덮으시려고.
옳지, 죄를 덮어 씌워서죠. 자, 점순이의 동그라미 한 대에다 쓰세요. 죄를 덮어 씌워서. 왜냐하면 점순이가 돈을 훔친 것처럼 사실은 자기가 훔친 건데 덮어 씌워버렸죠. 직접적이진 않지만 간접적으로 그렇게 했죠. 대답을 미루거나 안 함으로써. 자, 어느덧 걸음을 삼거리를 지나고 있었다. 문기 등 뒤에서 아주 멀리 뿡뿡 하고 자동차 소리와 비켜라 하는 사람의 소리가 나는 듯 하더니 갑자기 귀 밑에서 크게 울린다. 자동차 소리가 어때? 빵빵 크락션 소리가 크게 울린다는 건 차가 내 가까이에 다가온 거죠. 다급한 거죠. 언뜻 돌아다 보니 바로 눈앞에 자동차 머리가 달려든다. 자동차 앞에 이렇게 다가온 거지. 그리고 문기는 으쓱하고 높은 데서 아래로 떨어지는 듯 싶은 감, 그 느낌이라는 거죠. 감 동그라미하고 저거 느낌. 자, 밑줄 그으세요. 으쓱하고 높은 데서 아래로 떨어지는 듯 싶은 감. 그리고 밑에 쓰시면 되겠죠. 교통사고. 맞지? 얘 교통사고 당했다. 함께 정신을 잃고 말았다. 원래 문기가 지금 두려워하던 게 뭐 있었어?
고라니?
하늘이잖아. 천벌. 그럼 문기는 이 타이밍에 자기가 지금 뭘 당했어? 교통사고를 당했으니까 천벌 받았다고 생각하겠다. 그치? 자, 갑시다. 얼마 동안 지났는지 모른다. 문기가 어렴풋이 눈을 떴을 때 무섭게 전등불이 밝아 눈이 부셨다. 문기는 다시 눈을 감았다. 두 번째, 문기는 눈을 뜨자 희미하게 삼촌의 얼굴이 나타나며 그것이 차차 똑똑해지더니, 자, 밑줄 그으세요. 차차 똑똑해지더니 뚜렷해, 옳지, 뚜렷해지다.
뚜렷.
뭔가 스마트해지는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 삼촌은 너 내가 누군 줄 알겠니? 자, 화살표하고 쓰세요. 걱정돼서. 왜냐하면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아이가 혼수 상태에 가버렸잖아. 기절했잖아. 혼수 상태까지인지 몰라도 어쨌든 정신을 잃었잖아.
꼬마.
근데 깼는데 바로 한 번에 깼어. 또 다시 정신을 잃었어. 또 정신을 잃었잖아. 지금 이게 두 번째인 거야. 그러니까 걱정되지. 자, 그렇게 하고 웃지도 않고 내려다 본다. 문기는 이것도 꿈인가 하고 한번 웃어주려면서 그대로 맑은 정신이 났다. 자, 밑줄 그으세요. 그대로 맑은 정신이 났다. 밑줄. 이 뭐예요? 정신이 들었다. 네, 정신이 들었다는 거죠. 문기는 병원 침대 위에 누워 있었다. 어디 아픈 데는 없으면서도 몸을 움직일 수는 없다.
몸이 상.
어디 아픈 데는 없는데 몸을 움직일 수 없는 건 뭘까? 마비. 그만큼 마음이 무거운 거죠. 밑줄 그으세요. 어디 아픈 데는 없으면서 몸을 움직일 수는 없다. 자, 그만큼 양심의 가책이 크다. 삼촌은 근심스러운 얼굴로 내려다본다. 작은 아버지 하고 문기는 입을 열었다. 그리고 자, 저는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을 받은 거예요. 역시 그렇게 생각한다. 그치? 하늘을 무서워하더니. 자, 저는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을 받은 거예요. 부터 시작해서 왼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 여섯 줄 묶으세요. 그렇게 선생님에게 하고 싶었던 고해성사 여기서 하죠. 자, 고해성사 적고. 자, 하고 문기는 눈을 감으며 한마디 한마디 그러나 똑똑하게 처음서부터 끝까지 먼저 고깃간 주인이 1원을 10원으로 알고 거슬러 준 것. 자, 고깃간 주인 앞에 동그라미 1, 그 다음 동그라미 2, 두 번째 잘못, 그 돈을 써버린 것. 이게 첫 잘못이죠. 합쳐서. 그 다음 그리고 또 동그라미 3, 붓장 안의 돈을 자기가 훔쳐낸 것. 자, 이렇게 하나하나 숨김없이 자백을 하자. 자백 동그라미, 고해성사, 고백 맞죠? 이때까지 겹겹으로 몸을 싸고 있던 허물이 한꺼풀 한꺼풀 벗어지면서 따라 마음속의 어둠도 차차 사라지며 맑아가는 것을 문기는 확실히 깨달을 수 있었다. 요게 고해성사죠. 자, 밑줄 그으세요. 마음이 맑아지며 따라 몸도 가뜨해진다. 자, 이 말은 뭡니까? 뭐가 예상돼? 문기는 이제 건강하게 잘 살 거야. 그런 게 예상되죠. 내일도 해는 뜨고 하늘은 맑아지리라. 그리고 문기는 그 하늘을 떳떳이 마음껏 쳐다볼 수 있을 것이다.
근데 그럼 그 문기가 극장에서 갖고 하는 그런 수만이가 쓴 거예요.
뭐? 찬장에서 그거 훔친 돈? 100% 수만이가 썼겠지. 여기 안 나와도. 자, 146쪽 갈래. 갈래는 종류죠. 종류. 현대소설이고 단편소설이고, 자, 컴마하고 쓰세요. 성장소설이기도 합니다. 문기가 성장하는 게 보이잖아요. 그치 얘들아? 그래서 성장소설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제재. 제재는 중심 소재죠. 거스름돈을 잘못 받고 나서 생긴 일이죠. 거기서부터 시작되죠. 양심에 어긋난 행동. 자, 그다음 배경에 이 숫자는 이미 외우셨을 거죠. 외우셔야 되고요. 1930년대 동그라미하고 옆에 쓰세요. 일제강점기.
1930년대 일제강점기로 계산합니다. 1940년대 일제강점기가 막 끝나고 우리가 한창 가난하던 시절이겠죠. 그거 쫙. 그 다음에 배경은 시간이 있으면 공간이 있죠. 한번 눈으로만 보시고. 주제. 자, 정직하게 사는 삶의 중요성 밑줄. 주제는 이거죠. 정직하게 살아야 한다 이거죠. 자, 시점. 동그라미 하세요. 전지적 작가 시점. 자, 얘들아, 또 우리 도연이 시점 총 몇 개?
네 개.
4개죠. 자, 작품 속에 등장인물을 보는 시점 2개, 작품 밖에 서술자 작가가 보는 시점 2개, 그치? 자, 됐고, 연수야. 자, 작품 속에 등장합니다. 몇 인칭입니까? 서술자가 1인칭이죠, 옳지? 근데 그 1인칭 중에서 주인공이면 무슨 시점? 주인공이 아닌 나머지 인물이면 주인공을 연수야, 주인공을 그렇지.
관찰.
1인칭 관찰자 시점. 넘어가면 안 되네. 자, 그러면 서술자가 밖에 있습니다. 작가네요. 그럼 전부 다 무슨 몇 인칭?
3인칭.
옳지, 3인칭. 3인칭인데 등장인물의 의도나 느낌이나 생각은 몰라. 하지만 CCTV처럼 전달은 해줘. 1인칭, 3인칭 뭐지?
전지적 아,
관찰.
전적 작가들
그건 신처럼.
에이수!
잘못 들었어. A.
다 나오는
에이스.
그러니까 반대로 전지적 작가시죠. 전지전능한 신처럼 각 인물의 묘사, 심리 묘사가 들어가잖아.
신.
그러니까 서술자가 모든 걸 알아. 그러면 전지적 작가 시점. 왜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 하지만 그게 몇 인칭이라고? 3인칭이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랬죠. 뭐 보시면 되고, 여긴 전지적 작가 시점이죠. 자, 특징은 성장에 동그라미 하시고, 그 다음 그 밑에 동그라미 이번에 주인공과 대립하는 인물 나오네. 대립하는 인물 밑줄 긋고 누구지? 옳지, 수만 적어놔요. 수만이. 그래서 갈등이 증폭되죠. 커지죠. 그리고 사건 진행에 따른 인물 심리 변화에 여전히 잘 나와 있고, 동그라미 3번 정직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일깨운데요. 정직에 한 번 더 동그라미 하시고. 자, 147쪽 시대적 배경을 짐작할 수 있는 표현. 둥금이 동그라미. 금고처럼 썼죠. 금고처럼. 자, 고기를 종이에 말아서 파는 모습 동그라미. 옛날에는 냉장고 이런 것도 없고, 그쵸? 팩, 뭐, 이거 비닐 이런 게 없으니까. 화폐 단위 동그라미. 지전, 뭐, 은전, 이걸로 배경하시고. 자, 그 다음에 수신시간 동그라미 하시고. 얘들아, 수신시간은, 여기서 수신은 수신전화 이런 게 아니야. 몸과 마음을 닦는다는 거예요. 수신은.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것처럼 몸과 마음을 정갈히 하는 거. 자, 수신 시간 동그라미하고 옆에 쓰세요. 지금으로 치면 도덕 윤리 시간이다. 그래서 양심과 정직을 말하지. 적어놔요. 자, 나머지는 다 됐습니다. 자, 148쪽. 문기가 내적 갈등을 겪는 것입니다. 내적 갈등에 박스 치고 내적 갈등이 뭐야, 시오야?
자기 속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을 내적 갈등이라 합니다.
맞죠? 자, 쓰세요. 한 인물의 내면 속에서 일어나는 갈등. 쌤이 매일 겪는 내적 갈등. 수업을 마치고 집에 가면 배가 고픈 밤에 끝나니까 야식을 먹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내적 갈등 제일 심한. 하지만 늘 먹는 쪽으로 기울여요. 고쳐야 되는데 이러다 암 걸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문기와 수완이 사람 대 사람이죠. 인물 vs 인물 적어놓고 외적 갈등이죠. 자, 외적 갈등의 종류 몇 개입니까?
네 가지.
네 가지. 자, 인물 대 인물, 그 다음 인물 대 옳지.
사회.
인물 대 사회. 또 인물 대 자연.
자연.
인물 대 자연. 노인과 바다 생각나시죠? 자, 인물 대
문명.
문명.
운명. 나는 그렇지, 옳지. 자, 뭡니까?
역마.
그렇죠. 나는 정착해서 살고 싶은데 내 운명이 역마여서 떠돌아다녀야 되는 그 갈등. 네. 문기의 허물, 첫 번째 허물, 두 번째 허물 동그라미 해놓고 보시고, 자, 하늘 나오죠. 하늘 동그라미 하시고, 거기 세 번째 없죠? 쓰시죠. 문기가 행한 잘못을 벌하는 존재로 문기가 생각하는 거죠. 네. 그래서 하늘을 두려워하죠. 자, 1번 갑시다. 이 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네요. 자, 연수야 1번에 몇 번? 그렇죠. 실제로 있었던 일을 겪고 왜 안 돼? 허구성 때문이지. 소설의 허구성. 자, 허구성 적어. 소설의 허구성, 페이크다. 네, 근데 있는 거 그대로 아니죠. 자, 그 다음에 도연아 2번에는 몇 번?
1번.
1번이죠? 좋아요. 자, 민기야 3번에 두 가지 다 해서 찾아야 돼. 다. 민기.
오늘 그 남자들과
자, 다의 어디를 보시느냐? 다의 제일 끝에 보세요. 이미 삼촌을 속였다. 하나.
엄청
또 써서는 아니 될 돈을 쓰고 말았다.
써서 안 될 돈.
둘. 이거를 찾아서 그대로 쓰란 말이야.
삼촌의 속임 쓰지 말아야 될 돈을
오케이. 자,
속이고 쓰면 안 되는 돈을 썼다.
그 다음에 시우야 4번에 옳지 3번.
3번.
그리고 시우야 5번에
문기는 죄책감을 느끼며 내적 갈등을 겪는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문기는
내적 갈등 들어가 줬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를 해결하기 위해
쌍안경 공을 버리고 남은 돈을 고깃집 주인집 마당에 던짐.
퍼펙트.
왜 몰라?
쌍안경, 공, 돈 다 들어가야 돼. 자, 내적 갈등은 문기가 삼촌에게 꾸중을 듣고 나서 내적 갈등, 자기의 속마음 안에 갈등이 일어나잖아. 갈등의 종류, 내적 갈등입니다. 내적 갈등을 겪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조건 두 번째 보세요. 라를 참고하여 문기가 한 행동. 자, 이를 해결하기 위해 뭘 했냐. 쌍안경, 공 버리고 남은 돈은 돌려줬다. 오케이. 그렇게 다 들어가면 된다. 자, 6번에 현진아.
1번.
옳지. 2, 3, 4, 5는 소설 읽는 방법이고. 그러면 1번은 무슨 글을 읽을 때 이렇게 읽으면 돼?
이거는 그 논설.
옳지, 옳지, 옳지. 잘했어. 자, 그 다음에 7번에 정훈아.
5번.
옳지, 5번 어디로 고쳐줘야 됩니까?
그 혼자 돈을 쓰려고
이거 문기하고 수만이를 바꿔요.
그래도 돼? 맞나? 수만이 혼자 돈을 쓰려고. 아, 아니요. 바꾸는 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수만이는 혼자 돈 쓰려고 한 거는 맞는데 문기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수만이가. 요게 안 돼서요. 자, 문기는 혼자 돈을 쓸 생각 자체가 없죠. 됐고. 자, 8번에 연우야.
2번.
옳지, 2번이죠. 선생님은 무슨 일인지 몰라. 그래서 관심이 없어. 그쵸? 2번은 틀린 서술. 자, 연수야 9번은 옳지. 인물 대 인물의 갈등. 자, 도연아.
홍보의 돈을 훔친.
옳지. 숙모의 돈을 훔친 것.
근데 이거 A가 어디 있는지 몰라도 아,
국장에
아, 진짜?
찾았다.
선생님 국장에 있는 돈을 혹시
<laughs> 그게 숙모 거거든. 자, 11번에, 자, 민기야?
1번.
옳지. 그러면은 시우야?
정지.
2번은 무슨 뜻이야?
소문이 빨리
오, 소문이 빨리 퍼진다. 소문은 빨리 퍼진다. 그러면 정훈아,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네?
뛰어난 놈 위에서 뛰어난 놈.
오, 뛰어난 놈이 있다. 혹은 항상 나보다 뛰어난 사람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아, 그 다음에 물에 빠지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는 뭐예요?
급하면 뭐라도 한다.
그렇지. 급하면 뭐라도 한다는 거예요.
지푸라기라도.
그치. 그 다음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망해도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타개할
방법은.
오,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타개할 방법이 있다. 이런 고급 단어를.
아주.
타개. 오, 감각은 있다니까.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답은 1번. 그 다음 12번의 시우야 아까 뭐라고?
정직이요.
옳지, 정직이죠. 자, 그 다음 13번에 자, 연우야 몇 번?
5번.
옳지, 5번이죠. 그러면 나의 주로 나타난 갈등의 종류는 뭐예요, 연우야?
내적.
내적 갈등. 나머지는 전부 다 외적 갈등이네. 1, 2, 3, 4. 됐네. 어휴, 문제 깔끔하게 잘 푸네.
다 문자 그림이네요.
자, 연수. 자, 14번에는 몇 번? 옳지, 3번이죠. 자, 문기의 심리는 이제 고해성사에 성공했기 때문에 마음이 가벼워졌죠. 자, 15번에 도연아. 옳지, 갈등이 해소되고 마는 결말이죠.
왜 저는 안 해요?
네, 잠깐만요.
이제 뺐어요, 한번.
와, 두 개 틀렸다.
정말?